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주민스입니다. 늘 평안하시고 행복하십니까? 네, 오늘도 역시 신속 빠르게 일목요연하게 중동의 주요 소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월 21일자 기준입니다. 그 최근 소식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란 소식입니다. 알아비아 뉴스 9월 19일자 것을 영어로 된 것을 요약 번역하였습니다. 테헤란 반정부 시위 중 몇 외국인들을 체포했다는 소식입니다. 지난 화요일 이란 내 지속적인 불안에 연루된 외국 정보원의 혐의를 제기했다라고 수도 주지사가 말을 했습니다. 주지사인 모흐센 만수리는 체포된 외국인 수를 구체적으로 밝히진 않았다라고 합니다. 반정부 시위는 22세 이란계 쿠르드계 여성인 마흐사 아미니로 인해 발생을 했습니다. 그녀는 지난 금요일 사망한 것으로 밝혀졌고요. 9월 13일 테헤란에서 엄격한 히잡 규율을 준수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종교경찰에 구금된 이후에 혼수 상태에 빠졌다라고 전해지고 있고 그 후에 사망한 것이 아닌가라고 뉴스가 언급되는 것 같습니다. 터키 및 이스라엘 뉴스입니다. 이스라엘이 2008년 이후 처음으로 터키 지도자와 첫 회동을 가졌습니다. 라피드 총리실에 따르면 이스라엘 야이르 라피드 총리와 터키 레제프 타이프 에르도안 대통령이 지난 화요일 회동을 가졌습니다. 이는 유엔 총회에 참여하면서 따로 만나는 것으로 풀이가 되고요. 팔레스타인 문제로 인해서 장기간 갈등을 겪던 상황에서 에너지가 이번 협력의 주요 현안으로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이에는 또 가자지구 문제, 하마스 문제, 그리고 첩보 및 정보의 공유 등이 그 이슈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계속 알자지라 뉴스 가지고 왔고요. 역시 요약 번역한 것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레스타인 뉴스입니다. 팔레스타인 남성 한 명이 서안지구 나블루스에서 팔레스타인 시위자들과 팔레스타인 자치정부 보안군과의 지속되는 충돌 가운데 사망했다는 소식입니다. 지역 매체는 그 남성이 53세의 피라스 야이시인 것으로 밝혀졌으며 그리고 지난 화요일 새벽에 그것을 발표하였습니다. 지역 언론인들이 목격자들은 야이시가 팔레스타인 자치정부 경찰의 총격에 사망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만 아직 확인된 것은 아니라고 소식이 전파되고 있습니다. 나블루스 시청 및 안나자 대학교는 지난 화요일에 업무를 중단하였고 시내 중심부에 있는 대부분 상점들이 문을 닫았다라고 소식이 전파되고 있습니다. 또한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는 최근 갈등으로 인한 팔레스타인 시위자들 체포에 대해서 비난하였고 조속한 석방을 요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일자 기준으로 9월 21일 중동 헤드라인 소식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이슈 그리고 중요한 이슈로 전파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민스였습니다.